안녕하세요, 까칠농부입니다. 내가 이거를 인터넷으로 여기에 칠만 구천 원에 샀어. 칠만 구천 원인가? 중국산이거든. 아이, 근데 이거를 음, 이게 전화에 들어왔어. 이게 전화에 들어왔는데 이게 스위치가 안 먹네. 야, 그러면 이게 뭐가 이상이 있는 거지. 아이 씨부레. 이거 일 년, 일 년을 못 썼네. 일 년을 못 썼어. 어, 오늘 좀 시간이 돼가지고 아침에 이제 좀 전지를 하려고 이제 했는데, 하, 어저께까지 좀 썼어. 어저께도 한 두 시간 정도 전지를 했거든. 근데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은 좀 힘들까봐 또 겨울철에 이제 일을 안 하고 쳐 놀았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해볼까 하고 이제 워밍업 차, 어, 어저께, 어저께 한번 해보니까 되더라고. 근데 오늘 해보니까 안 먹히는 거야. 전원이 안 먹히는 거야. 전원 불은 들어왔는데 스위치 작동이 안 돼. 결국은 이상이 있는 거지. 가지고 내일 토요일이잖아. 내일 토요일이고 해가지고 이제 에, 좀 작업 좀 해볼까 하고 했는데 안 되네. 그래서 포기하고, 요거는 이제 수리하는 데가 없어. 수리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요걸 오늘 하나 샀어. 오늘 하나 또 샀어. 요게 십칠만 원, 음, 십칠만 원이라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카드로 긁었지. 깔끔하게. 어. 국내산이고 요게 에이에스가 된다고 하더라고. 에이에스가. 그래서 뭐 특별하게 뭐 고장날 건 없겠지. 하지만 이제 뭐 스위치 불량이라든지 뭐 그럴 경우가 또 생기잖아. 그러면 뭐 좀 고쳐서 써야 될 거 아니겠어? 음. 그래가지고 이게 전원 들어오고, 이게 어, 어디 거냐? 비엠? 비엠이라고 뭐 북성공업 주식회사. 이게 계양 거는 들어봤는데 이게 어느 하여간 국산이래. 음, 하여간 국산이래, 국산. 그래서 비엠이 어디 약자야? 북성 비엠? 씨, 북성공업주식회사. 이게 본사가 이제 밀양에 있네. 밀양. 어, 서울지사가 이제 금천 디지털 여기 있고, 뭐 전동 가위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뭐, 음, 요, 요게 있네. 나중에 이제 요거 한, 한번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고, 어, 한번 내일 토요일이고 하니까 이제 날 풀리고 하면은 일을 해야 되겠지. 그래가지고 하나 샀어. 국산 거 십칠만 원 주고. 에이씨, 중국산 하, 칠만 구천 원 주고 샀는데, 에이, 제대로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빌어먹을. 중국산. 역시 중국산은 사면 안 돼. 싼 거, 싼 게 비지떡이라고 그러잖아. 음, 그래, 그렇습니다. 에, 어저께 좀 했어. 어, 좀 했고 날이 좀 풀렸네. 낮에는 덥다. 밥 먹고 왔는데, 아유, 밥을 그냥 십 분도 안 돼서 너무 급하게 먹나 봐. 아유. 어쨌거나 이제, 이제 살살 이제 전지 작업 해야지. 이제 올해, 에, 포도농사를 또 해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이제 전지부터 이제 하고, 요 전지 한 거는 나중에 봐서 또 파쇄기로 해서 또 갈아엎어야 되겠지. 날이 춥다. 아침에 일찍 와서 하려고 어저께 왔거든. 아홉 시에 오니까 아홉 시도 추워. 손이 막 시린 거야. 손가락 끝이 시린 거야. 그래가지고 아우, 못하겠어. 그래가지고 오늘은 점심을 먹고 아예 어, 열두 시부터 하니까 이제 날은 풀렸는데 좀 덥다 이제. 아, 옷을 하나 벗든가 해야 되는데, 음, 하나 벗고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어. 이제 또 이천이십육 년도 이제 포도농사 또 시작 되는 것 같습니다.